자, 논어. 그러니까 시경은 저기 그 내일 보도록 하고요. 그 이 토요일인데 논어를 합니다. 논어를 합니다. 논어를 합니다. 19장 앞에 저기 그 16, 17, 18, 16, 17, 18 세 장을 떼먹었어요. 그게 저기 그 춘추전에 있는 얘기, 춘추전에 있는 얘기, 그 뭐 영공과 저기 그 이제 또 한 사람, 영공과 한 사람, 어, 아, 제나라 문공과 진나라 문공과 제나라 환공, 제나라 환공이 저기 그 관중을 써가지고 그 춘추 5패가 되는 저기 그 과정에서 제나라에서 저기 그 엄청난 저기 그 부정이 베풀어졌어요. 그거와 환공은 저기 그 또 저기 그 신하들을 저기 그 엄청나게 학대를 했어요. 이제 그런 것을 저기 그 이제 말로 풀어야 되는데 내가 그게 자신이 없어. 그 저기 그 춘추전 그 역사, 그 이제 춘추라는 자체가 그 주나라 저기 그 이제 초기부터 저기 그 공자께서 저기 그 이제 그 역사를 그 중국 저기 그 역사를 저기 그 기록한 책이거든요. 그 저기 <clears throat> 원래 저기 이 한학이 문사철이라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문이라는 것은 이제 그 사서 오경을 문이라 그러고, 사는 저기 그 역사, 그리고 철은 그 사서 오경에 있는 그 저기 그 이제 그 철학적인 것을 완전히 저기 그 자기가 저기 그 몸으로 저기 무적게 저기 그 공부를 하는 것, 그것을 가지고 문사철이라 그래요. 그렇다면은 이 문이라는 것은 사서오경에 있는 그 저기 그것을 글씨로 쓰는 거. 그러니까 저기 왜 문서를 만들 때 그것을 특히 특정해서 문이라고 그랬거든요. 문. 그 문장력을 저기 그 발휘한다 그래서 문서를 만들 때 그걸 문이라 그랬고, 그 철은 사서오경의 내용을 자기 걸로 간직하는 걸 철이라 그랬어요. 사는 역사인데 내가 저기 그 이제 젊어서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난 저기 그 역사에 대해서 좀 약해요. 약해요. 근데 그 부분 특히 그 춘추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이 그 주나라 이제 초기부터 이제 그 공자께서 저기 그 돌아가실 무렵까지 그 이제 그 당시에 그 역사를 기록한 책이 춘추거든요. 그리고 제후국의 여러 가지 각축전, 여러 가지 각축이고 뭐 세력 다툼이고 이제 그런 게 쫙 저기 그 기록돼 있는데 그거 진짜 머리 터지는 거예요, 그거. 그래서 저기 그 늦게 공부하는 나로서는 그쪽 방면은 약해요. 에이 저기 그 글씨를 가지고 풀고 해석하고 그리고 저기 그 철학적으로 내가 그것을 저기 그 파헤쳐서 새기고 하는 거는 그것은 저기 그 연륜이 그만큼 되니까 오랜 기간을 공부를 했으니까 그게 내 몸에 다 저기 그 이제 그 체득이 돼 있는데 그 이제 유일하게 그 역사 부분은 그게 되질 않아서 공부를 못했어요, 내가. 그래서 저기 그것을 16, 17, 18을 그것을 저기 그 생략을 하고, 아, 그리고 또 제나라 환공, 아, 제나라 저기 그 환공 때 저기 그 이제 관중을 저기 그 채용하게 되는데 거기 저기 그 이제 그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. 그런 거에 연관이 된 게 나오는데 내가 그것을 어렴풋이 기억은 하지만 정확하게 외지를 못해요. 지금 와서는 외지를 못하면은 이젠 저기 그 여러분한테 입으로 풀어줄 방법이 없어. 그래서 그 세 가지를 건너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요것은 19장은 지인은 저기 그 사람을 안 것이고 곧 하고 망기 자신을 잇는 거, 자신을 잇는 거. 그러니까 자신이 저기 그 없어야 되거든, 사람은. 그것이 뭔가 하면은 망기 요게 곧 인이에요. 인, 망기 자신을 잇는 게. 그러니까 저절로 저절로 자신을 잊고 저기 그 자신이 하는 행동은 모든 게 인이 돼야 되거든. 그것은 저기 그 이제 그 이 공부로 말하면은 성인의 단계, 성인의 단계. 그것은 공부로 말하면은 성인의 단계거든요. 그것이 저기 요것이 망기 그 인이 돼서 저절로 자신의 그 저기 그 드러나야 돼. 인으로 드러나야 되는 것이 그것이 망기예요. 그것이 이고 사군이 삼이에요. 사군이 삼. 그 군주를 섬기는 거를 삼. 요것이 뭐냐 하면은 요 시호에 저기 그 문이 들어가는 사람. 요 공숙문자라 그랬거든. 공숙문자, 공숙문자, 공숙은 저기 그 이제 공숙이 그 위나라인가? 위나라인가 노나라인가 모르겠네요. 그 저기 그 대부인데 이 저기 그 공숙 문자가 죽어서 문이라는 시호를 받았어요. 그것을 여기서 밑에서 문이라고 공자께서 말하는 것이거든요. 자, 해석해 봅시다. 공중문자 지신 대부선, 그 공숙문자의 신하 대부선이 이렇게 해석이 돼요. 요게 뭔가 하면은 공숙문자의 가신, 요 신, 요 가신이라는 말이 빠져 있어요. 가신, 공숙문자의 가신, 이제 대부선이 여문자 동승 저공, 여문자 공승 저공, 문자와 더불어 그 이제 이 공조, 요 공조, 조자가 빠졌어요. 공조, 공조라고 그러면은 저기 그 임금이 조회하는 자리가 공조하는 거예요. 공조. 그렇지 않으면 임금이 빠져 있었더라도 그 공조하는 자리, 그 저기 이제 대전에 이제 그 우리 저기 나라로 경복궁으로 말하면은 그 저기 그 대전에 저기 그 이제 그 조회하는 자리, 그 무슨 전? 아, 그 생각이 안 나요. 그 정전이라 그러죠. 정전. 정전이라 그래요. 정전이라 그러는데 여기서 공조 조회를 하는 자리에 올랐다. 그러니까 그 이제 공숙문자의 가신이 이제 대부선인데, 대부선이 문자와 더불어, 문자와 이제 그 대부선이 더불어 그 공조의 지어, 이때 제는 제라고 안 읽고 저라고 읽어요. 저공, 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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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어. 요것이 지어죠. 공조에 오른다. 공조에 오른다. 그래서 요거 저는 지어예요, 요때는. 그래서 저기 그 문자와 더불어 그 함께 동 공조에 오른다. 공조에 오른다. 이 말을 공자께서 듣고, 공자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말하기를 그 왈 가이위문이, 가이위문이, 그 문이라고 시호가 된 것이 옳다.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. 문이라고 시호가 된 것이 옳다. 자, 요 시호라는 얘기가 또 있죠. 시호. 여긴 또 저기 이 시호라는 것은 이게 맞나 모르겠네. 아, 야, 이 시호라는 것은 저기 큰 신하의 그 저기 행적을 평생의 행적을 그 신하가 죽고 나서 그 이제 시호를 그 나라에서 정해요. 나라에서 정해가지고 왕이 시호를 그 사람에게 붙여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시호에 요것이 저기 그 문자라는 것은 그 문이라는 것은 이제 그 공숙에게 이제 그 내려진 시호라는 얘기거든요. 요것이 시호라는 얘기죠. 이 사람이 죽었을 때 이 시호를 저기 그 이제 내려주는 거거든요. 나라에서 저기 정해서 임금이 내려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저기 그 <clears throat> 문이라고 정해지고 충이라고 정해지고 또 저기 무라고 정해지고 뭐 이렇게 저기 그 고 저기 그 뭐 정이라고 정해주고 뭐 이렇게 저기 그 시호에 내려가는 게 그것이 저기 일정한 틀이 있어요. 그 틀에 따라서 시호를 정해주는데 요 문이라는 것이 그 지 사람을 알고 자신을 잊고 그리고 임금을 똑바로 섬기고, 그러니까 그 인문에 밝은 요런 신하에게 이제 그 문이라는 시호를 준다는 얘기예요. 요것이 그 밑에 설명이 나오거든요. 자, 일단 저기 그렇게 하고 내려가면서 또 설명드릴게요. 신이라는 것은 가신을 말한다. 이 저기 그, 아, 그리고 이 저기 그 가신을, 그 자신의 가신을 그 저기 가신이 능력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 가신을 저기 그 이제 조정에 그 저기 그 이제 그 추천을 해서 이 저기 대부선이라는 사람이 조정에서 벼슬을 하러 가는데 이제 그 문자, 공숙 문자하고 이제 같이 이제 그 공조에 오른다는 얘기예요. 요 내용이 같이 공조에 오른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가신으로 한 저기 그 집안에 저기 그 가신으로 있다가 집안에 가신으로 있다가 이 선이 대부선이라는 사람이 집안에 가신으로 있다가 이제 그 정부에 이제 그 이제 추천을 받아서 정부에 이제 그 요직에 올라가는데 그것을 임명받는 자리에 이제 그 조회를 하는 자리에 그 저기 이 주인과 가신이 더불어 공조에 그 함께 오르는 거예요. 이게 그 얘기예요. 그러니까 공자께서 이 장면을 아름답게 여기고 이 말을 듣고 그것을 아름답게 여기고 가이위문이 그러니 이 공숙이라는 사람은 문이라는 시호가 이제 그 부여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. 요것이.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한 거는 그 옛날 얘기고 이제 공자께서 들은 것은 이제 공숙이 죽은 다음에 시호가 문이라고 내려진 그 이후에 공자께서 이 얘기를 들었다는 얘기죠. 그죠? 이게 시제가 그렇게 돼요. 이건 진작에 이렇게 있었고 공자께서는 이 사람이 죽어서 시호를 받은 다음에 공자께서 저기 그 이 말을 함께 저기 그 이제 내 가신과 내 바로 부하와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이제 그 공조에 저기 그 올라가서 임명을 받는 그런 저기 그 장면을 이제 그 묘사한 것이죠. 그죠? 그 얘기예요. 그래서 위천지 여기 동진. 그래서 함께 저기 그 오르는 것이고 그 저기 그 이 공조지신이 되는 것이다. 공조의 신하가 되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 가신이 대부선이 이 저기 공숙문자의 가신 대부선이 이제 공조의 신하가 되는 것이 나라의 신하가 되는 것이다. 공조의 신하, 나라의 신하. 그 얘기죠. 뭐 때문에 말이 길어졌나요? 그 시간을 한참 그 허비한 것 같네요. 아, 문이라는 것은 문이라는 것은 순리 성장지위 그 이치에 그 순이 따르고 그 문장이 그 빛나, 그 문장이 이루어졌다 그럴 때는 문장이 빛나다고 해석을 해야 돼요. 문장이 빛나는 것이 문장을 빛나게 이룬 것을 말한다. 문장이 빛나게 이룬 것을 말한다. 성장이라 그럴 때는 문장을 빛나게 이룬 것을 말한다. 그 얘기예요. 예, 시법에 요 시자. 자, 요거 저기 그 이제 여덟 팔에 요거 해죠. 해 밑에 이제 그릇으로 받치는 거예요. 이제 그 임금이 말씀을 이렇게 내리면은 요것을 저기 그 이제 그 본인이 그릇으로 받듯이 이 말씀을 받듯이 받는 거예요. 그 요건 저기 그 죽은 다음에 저기 그 사람의 평생에 저기 높, 그러니까 아무나한테 주는 게 아니라 신하로서 공적이 있는 사람. 그런데 높은 저기 그 벼슬을 했을 때 임금이 저기 그 시호를 내리거든요. 시호라 그래요. 호. 호. 시호라 그래요. 이것을 임금이 호를 내리는데 그 저기 그 시법이 역 유소위 성민 자기 왈 문자. 그러니까 그 이제 또한 그 성민 이제 그 주다는 석이고 이제 그 하사다 그럴 때는 사거든요. 그래서 위 삼인 자귀 왈 뭐냐 자귀 큰 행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백성에게 이제 그 여러 가지를 끼쳤다는 것을 그 이른바 이제 말함이 있는 것이다. 아, 이른바 그 말함이 있는 것이다. 자, 그 삼인 백성에게 그 많은 혜택을 그 끼치고 그리고 그 자기 그 이 바른 저기 그 정책이 있었다는 얘기예요. 자기 왈 그것을 문이라 그런다. 왈 문이라 그런다. 그 말이죠. 시법에 그러니까 백성에게 혜택을 끼치고 혜택을 저기 그 끼치고 삼인 그리고 자귀 그 훌륭한 행동이 있었다는 것을 그것을 말하여 문이라고 그 이른바 일컫는다. 홍시왈 가신지 천이인지 가신, 아, 이 천 잘못 썼어요. 이건 저기 그 이천이 돼야 돼요. 발불천. 발불천이 돼 있는데 여기는 저기 그 천알천이죠, 그죠? 이건 미스프린트예요. 그러니까 이 그 가신의 행적으로 그 저기 그 끌어내서 사여기병 그 자신과 더불어 아울러서 하는 것으로 유삼선언 이 저기 그 세 가지의 선행이 세 가지의 잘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. 첫째, 지인 사람을 똑바로 알아야 되고 그 만기 자신을 도외시하고 모든 저 정책을 하고 저기 그 백성을 다스리고 그리고 임금을 섬기고. 그래서 이거 저기 그 망기라 그러면 자신을 잇는 거예요. 자신의 그러니까 사욕을 이기는 거, 이런 것을 망기라 그래요. 잊을망이죠. 잊을망, 자신을 잇는 거. 그것이 두 번째고, 사군이 세 번째다. 사군, 그 군주를 잘 섬기는 것이 세 번째다. 그러니까 문이라는 시호를 내릴 때는 이제 그 사람을 알고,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해서 이 그 철에 밟고, 문사철, 문사철, 문과 철에 밟고, 그래가지고 사람을 알고, 그게 첫 번째고, 그 자신의 저기 그 삿됨을 잃어버려, 자신 삿됨을 잃어버려서 하고, 그 다음에 그런 저기 그 마음가짐으로 임금을 잘 섬겨. 그랬을 때 요 문이라는 어디 갔어? 이 저 서, 그 선으로 말하고, 요때 요것을 저기 그 문이라는 시호를 내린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문에 밟고 철에 밟고 해야 문이라는 저기 그 시호를 내린다는 얘기죠, 그죠? 문사철 중에서 그 얘기예요. 그건 저기 그 이제 문사철의 얘기가 약간은 저기 그 방향이 잘못 저기 그 지금 핀트가 맞춰졌는데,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래야 장군일 때는 이순신은 충무죠. 이순신은 충무죠. 이순신은 그 충무공이죠. 이순신 충무공이죠. 그죠? 요렇게 저기 그 시호를 내주는 요런 격식이 있어요. 충무, 요런 격식이 있어가지고, 그 이제 그때마다 저기 그 내리는 시호가 다른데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그 다음 장, 이게 저기 그, 자, 무경유인 사방기훈지, 무경유, 다툼이 없다. 그 이제 사람과 다툼이 없다. 그러니까 다툴 만한 사람이 없다. 그 저기 견줄 만한 사람이 없는 그런 저기 그 이제 훌륭한 사람이란 얘기고요. 사방기훈지, 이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사방이면 온 세상이죠. 온 세상에 그 가르침이 이제 펴진다. 여기서는 그 씨를 뿌려서 저기 하는 씨 뿌릴 파자라고 저기 그 썼어요. 여기 훈을 그렇게 저기 설명을 했는데, 그래서 그 사방에 그 훈이, 그 가르침이 이제 그 씨 뿌려져서 이제 그 본받아진다. 요런 의미로 사방기훈지, 요것이 저기 그 시경 대하 억시에 나온 얘기예요. 그 대하는, 시경의 대하는 흐름이 커요. 그 저기 그 소하는 흐름이 그 작다 크다를 요 저기 그 시경 요시 요런 내용에서 그것을 저기 그 좀 크다 그래서 저기 그 대하라고 저기 그 저기 이름을 했다는 게 저기 느껴질 정도예요. 자, 그 자언 위영공지 무도야. 그 위영공이 어떤 위나라 영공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그 왜 남자의 저기 그 남편 바람둥이 그 왕비 남자의 남편이 영공이거든요. 이 영공의 둘째 부인이 남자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저기 그 영공이 무도한 짓을 그 여러 가지로 저기 하게 돼서 그러면서도 나이가 저기 그 95까지 저기 그 왕에 있었다는 얘기예요. 그 저기 이렇게 위나라 영공이 무도하였는데 강자가 말하기를 부여시 그렇게 이렇게 하고서도 이와 같이 하고서도 어찌 나라를 잃지를 않았느냐, 왕위를 잃지를 않았느냐. 그 요거 계강자죠. 계강자가 그 공자한테 가까이 지내려고 여러 가지로 애썼다고 그랬죠. 그죠? 여러 가지로 애썼다고 그랬죠. 강자가 저기 그 이제 저거 저기 뚜렷한 저기 그 이 저기 그 채모가 안 되니까 그 강자의 그 아버지가 또 생각이 안 나요. 아버지가 누구였죠? 강자의 아버지가 그 저기 죽으면서 병석에서 죽으면서 내가 죽거든 정부인한테서 이제 정부인이 배가 불러 있는데 그 나온 저기 자식이 아들이면은 그 아들을 저기 그 이제 대주로 삼아서 우리 집안이 저기 그 저기 화목하게 뭉치도록 해라 그랬는데 이 저기 그 계강자라는 자가 이제 그 서자의 아들인데 서자의 첩의 아들인데 서자인데 그 이제 그쪽이 그 정부인이 그 아들을 낳았어요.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을 없애버렸다는 얘기죠. 이 계강자가. 그런 계강자가 이제 그 이제 공자한테서 저기 그 공자를 이제 업어야 공자한테 이제 퉁거지를 그렇게 먹어가면서도 공자를 업어야 저기 그 이제 대의명분이 서니까 대외적인 명분이 서니까 이제 그 이제 공자한테 가까이 지내면서 요때는 저기 그 이 그 위나라 영공이 이렇게 무도하면서 무도했는데 이와 같으면서 어찌 나라를 잃지 않았느냐, 왕위를 잃지 않았느냐, 나라를 잃지 않았느냐, 그렇게 얘기하니까 공자왈 그 중수거 치빈객, 중수거가 저기 그 빈객을 다스리고 중수거가 빈객을 다스리고, 그러니까 외교의 일을 중수거가 보고 외교의 일을 축타가 치종묘, 그 축타는 저기 그 이제 그 예에 밝은 저기 그 대단한 신하죠, 그죠? 이 축타라는 신하가 이제 종묘를 다스리고 왕손가가 치군려, 왕손가는 저기 그 이제 군 그 저기 그 이제 통수권을 가진 그 다스린 그런 저기 그 이제 그 저기 그 무인이라는 얘기겠죠, 그죠? 왕손가는 군려를 다스리고, 그러니까 이 나라의 채통이 서자면은 이제 외교를 잘해야 되고, 외교의 중수거, 그리고 저기 그 치종묘, 이제 그 조상을 잘 받들어야 그것이 모범이 돼가지고 만백성이 이제 그 우러른다는 얘기예요. 옛날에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. 귀신을 잘 섬기고 조상을 잘 받들고, 그게 그 치종묘거든요. 축타라는 그 신하가 치종묘를 잘했고, 왕손가라는 저기 그 장군이 그 군려 이제 군대를 잘 다스려서 부여시 해기상, 이와 같이 하는데 어찌 그것을 잃겠느냐, 어찌 그것을 잃겠느냐. 공자가 이렇게 설명을 했다는 얘기예요. 이 저기 그 외교에 중수거가 있고, 그리고 저기 그 이제 종묘 이제 그 나라의 예약을 저기 그 담당하는 축타라는 신하가 있고, 그 왕손가가 있어서 저기 그 이제 군사의 일을 잘 돌보니까 나라를 잃지 않았다 이 얘기거든요. 그래서 요런 훌륭한 축타, 왕손가, 요런 훌륭한 이제 그 세 신하, 요런 훌륭한 저기 그 세 신하가 있어가지고 그 겨룰 만한 사람이 없어요. 요런 사람을 겨룰 만한 사람이 없어서 이 사방의 나라 전체에 그 저기 가르침으로 그 본을 받게 했다는 얘기예요. 이 사람들이, 이 세 사람들이 나라 전체에, 나라는 물론이고 이제 그 다른 저기 외부 세계, 이제 사방 세상의 사람들이 다 모범을 삼도록, 이 가르침을 모범을 삼도록 해서 위영공이 그렇게 무도하였는데도 불구하고 95세까지 저기 그 나라를 지킬 수가 있었다, 그 얘기거든요. 그리고 요게 저기 그 억시가 요게 억인데, 억은 저기 그 이제 그 치적을 찬양하는 시예요. 그 이제 그 영공의 아들이 무공이에요. 무공. 영공의 아들이 무공인데, 영공 다음에 왕이 된 사람이 무공인데, 이 무공이 영공의 치적을 이렇게 저기 그 북돋워 가지고, 영공의 치적을 북돋아 가지고 시를 쓴 것이 이제 저기 그 억시고, 요 저기 그 대하 탕지십의 억시고, 요게 억시고, 그리고 저기 그 고 저기 그 문장이 그 겨룰 만한 사람이 없어요. 겨룰 만한 사람이 없는 그런 훌륭한 중수거, 축타, 공손가 같은 사람을 영공이 등용을 했기 때문에 온 세상에 그 가르침으로 본받게 했다. 그러니까 나라가 튼튼했다는 얘기예요. 요것이 저기 그, 이 저기 그 시의 저기 이 줄거리의 요지거든요. 그것을 저기 그 이제 요 시는 억시는 저기 그 내일 저기 그 이 전반적인 거를 그 내가 다시 한번 훑어보고, 이 봄에는 좀 바빠요. 봄에는 저기 그 일명 저기 그 이제 그 씨 뿌리고 저기 그 이제 그 농부 선비거든요, 내가. 그래가지고 저기 그 바빠서 저기 그 좀 저기 저걸 했는데, 내일 저기 그 저거를 저기 그 억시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수고 많았습니다.